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연자티비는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을 풀어드리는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애상담 알앤디 브랜드 연애자격의 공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헤어진 여자친구 잡는 법에서도 거절 대응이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정말 나는 너무나 재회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중요한 내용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거절 대응은 정말 <laughs> 제목대로 왜 필요할까? 사실 그냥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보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당연히 헤어진 여자친구 입장에서 내가 뭐 잘 지내? 라든지, 그쵸? 뭐 그동안 뭐 힘들었지? 라든지, 그쵸? 뭐 그렇게 연락을 했을 때 반응이 좋게 올까요? 그쵸? 반응이 좋게 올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니까 지금 이걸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이제 주제가 왜 이게 필요한지, 거절 대응이라는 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 가지 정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왜 거절을 하는가? 이거부터 좀 풀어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야 그걸, 그쵸, 바탕으로 해서 그런 거절 대응을 왜 해야 하는지라는 부분까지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중요한 부분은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이미 여러분과의 연애를 경험을 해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못을 했든 하지 않-, 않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어, 너랑의 연애는 나랑 안 맞아 라고 판단을 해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연애가 너랑 안 맞으니까 연애를 할 이유가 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연애를 안 하기로 결심을 한 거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별 통보를 한 거고, 그쵸? 그럼 여자친구분 입장에서는 어, 제발 나 좀 잡아달라고 이별 통보를 한 걸까요? 물론 그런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만약에 그런 이유로 이별 통보를 한 거라고 하면 누구보다 여러분이 가장 먼저 제일 잘 알았을 거예요. 아, 이거 잡아달라는 거구나. 딱 보이거든요, 사실은. 좀 감이 없으신 분들은 모르시기도 하는데 보통은 그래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게 잡아달라고 하는 거면 내가 잡아주면 되기는 해요. 잡아주고 앞으로 잘할게 하면 풀리기는 해요. 그런데 정말 그게 아니라 진짜 단호하게 이별을 생각을 한 경우에는 당연히 거절이 날아옵니다. 어쩔 수 없이. 왜냐하면 사람은 원래 본인이 한 번 했던 판단을 잘 바꾸고 싶어 하지 않아 해요. 특히나 연애라든지 이별이라든지 라는 부분은 내가 혼자 결정을 하고 혼자 책임지면 끝나는 문제인 게 아니라 여러분과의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했었을 거라고 봐요. 연애를 시작하는 것도 우리 굉장히 처음에 신중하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가 이 사람 만나는 게 정말 맞을까? 이 사람을 내가 정말 믿어도 될까? 이 사람이랑 내가 연애를 시작을 하는 게 정말 뭐 내가 너에게 잘못하는 일은 아닐까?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한 끝에 그렇게 연애를 시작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대부분이라고 봐요. 아닌 분들도 물론 계시긴 하지만. 그리고 이별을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가 이 이별을 결정함으로 인해서 내가 어쨌든지 간에 너와의 관계에서 얻을 수 있었던 것들도 다 내려놔야 하고, 그리고 뭐 그건 뭐 좋다 이거죠. 하지만 내가 이별을 통보를 했을 때 네가 정말 가만히 잘 받아들일까? 아닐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 아닌 부분에 대한 뒷감당을 또 내가 다 받아줘야 하고 좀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보통 이별 통보까지 할 때는 사람이 좀 인내심이라든지 참을성이 많이 사라진 상태에서 이별 통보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다른 사람 감정을 못 받아주는 상황이 되는데, 그 내가 그 어느 때보다도 감정을 못 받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쵸? 이별 통보를 하면 이별 통보를 받은 사람이 나한테 본인의 힘든 감정을 막 털어놓는 거 너무 당연할 수 있는 그런 뻔한 그림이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이별을 당하고 힘들어하면서 나한테 뭐 원망을 하든 뭘 하든 매달리든 어쨌든지 간에 내가 그것까지도 그래 받아들일 수 있다, 이별을 할 수 있다면 이라는 생각으로 이별 통보를 하는 거란 말이죠. <laughs> 이게 어느 정도 마음인지 감이 오세요? 그래서 사실 연애라든지 이별이라든지 이런 건 절대 사람이 쉽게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에 더더욱 정말로 이 결정을 안 바꾸고 싶어 하는 게 대부분 사람들의 심리거든요. 여자분들이든 남자분들이든 이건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했을 때 거절이라는 거는 내가 한번 결정한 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라는 요청이 들어왔을 때 거절하는 거잖아요. 음, 어쩔 수가 없죠. 왜냐면은 이미 내가 결정을 그냥 뭐 감정적으로 한 게 아니라 사실 본인만의 근거가 있을 거란 말이죠. 넌 이런 점에서 나랑 안 맞았으니까. 너는 나랑 대화가 안 통하니까. 너는 이기적이니까. 너는 네 생각밖에 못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본인의 어떤 결정을 하게 된 근거들이 있겠죠. 여러분의 말과 행동들이 있었을 건데 내가 여태까지 본 거에 따르면 네가 미안해 앞으로 잘할게 라는 말 못 믿겠다는 거죠. 미안하면 연락하지 말고 잘하는 거 나한테 하지 말고 다음 사람한테 잘하고 너가 정말 날 생각한다면 여기서 그냥 연락을 하지 말아 달라 라고 여자친구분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잡는다고 했을 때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유는 그걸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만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거절 대응이죠. 여자분은 거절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거절 대응이라는 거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 사실 좀 굉장히 많은 질문을 들었고 제가 영상에서는 솔직히 다 답변을 드릴 수가 없기는 해요. 왜냐하면 거절 대응이 진짜 일 대일 맞춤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어서 이건 단톡방에 들어오셔도 제가 이야기 드리는 멘트가 정해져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 처음에는 연애 자격에 오셔서 가장 많이 접하는 그런 어떤 솔루션명이 나어너어, 즉 너어체, 너어톡 이런 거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 너어톡 같은 경우는 내가 처음에 관계를 잘 풀려고, 그쵸? 상대분이 내 말을 잘 안 들어줄 가능성이 높은데 조금이라도 내 말을 듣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재회를 하고 싶은데 이 재회를 하자는 말을 바로 하면 안 먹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제 마치 상대분이랑 굉장히 같은 입장인 것처럼 얘기를 해서 결과적으로 내 주장을 받아들이게 만들기 위해서 너어톡을 보내는 거예요. 하지만 너어톡을 보내더라도 상대분은 당연히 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원래 이별 후 거절은 굉장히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내 말을 사실 별로 들어보지도 않고 거절을 했을 수도 있는 거고, 들어봤지만 그래도 내가 더 이상 내 결정을 번복하고 싶지 않고 흔들리기 싫어서 거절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사실은 지속적으로 거절 대응을 제대로 해냈을 경우에 사실은 좀 약간 상대분이 무색해지긴 하거든요. 내가 계속해서 거절을 하는 게. 거절 대응의 핵심은 상대분이 거절을 계속하는 거를 좀 무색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절 대응을 준비를 하려면 제일 필요한 부분은 뭐냐면, 그 앞에 내가 어떤 연락을 먼저 해서 저 사람으로 하여금 어, 사실은 바뀐 건가? 라는 좀 어떤 헷갈림을 줄 수 있는가. 그쵸? 좀 반신반의라도 하면서 어, 진짜 바뀐 거면 대화를 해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야 사실은 내가 거절 대응을 하더라도 들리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내가 반신반의 하게끔도 만들어주지 않았는데 거절 대응을 한다고 해서 듣지 않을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어쨌든 앞에 중요한 거는 약간은 반신반의하게 만들어둔다. 어, 진짜 이 사람이 바뀌었을 리가 없지만, 여태까지 본 거에 의해서는 정말 바뀌었을 리가 없는 사람이지만 사실은 진짜 바뀌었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지만 반신반의를 한다고 이게 확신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확신으로 바꿔내기 위해서 거절 대응이라든지 계속해서 내 변화를 제대로 보여주는 모습들을 어필을 해주는 작업들이 필요한 건데, 어쨌든 처음 너어톡 이후로는 좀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기는 해요. 그리고 내가 너어톡을 보낸 이후 어떤 거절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해서 거절 대응을 만들어가는 건데, 사실은 너어톡을 만들 때도 과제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과제는 기본적으로 너가 어느 정도 되신다는 전제하에 어떤 분이 상담을 오시느냐에 따라서 과제 내용이 많이 바뀌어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과제는 가치 어필 과제가 있어요. 가치 어필 과제랑 그리고 상대에게 맞춘 이상형 디자인이라는 과제가 있고, 그쵸. 그리고 노력에 대한 과제, 뭐 그런 것들 등등이 있고, 사실은 이거 외에도 좀 많은 과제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다 하실 필요는 없으시거든요. 정말 필요하신 것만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보통 들어가는 과제는 가치 어필 과제가 제일 많이 들어가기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과제를 하고 이 과제를 바탕으로 너톡을 작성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가치 어필 과제를 하셨을 때랑 안 하셨을 때랑 내가 너톡에서 쓸 수 있는 문장의 차이가 달라져요. 그래서 문장의 퀄리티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과제를 하셔야 되는데, 이 과제 내용이 결과적으로는 거절 대응에서도 내가 쓰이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너를 보냈을 때 어떤 반응이 올지 예측을 해서 여태까지의 과제와 너톡을 기반으로 이 여자분 성향이라든지 이런 걸 쭉 분석을 해서 어떻게 거절 대응이 들어가야 하는지 초반에 원리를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거절에선 대략적으로 어떤 패턴으로 거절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먼저 알려드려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연습을 해오시겠죠. 연습을 해오시고 나면 그 이후에 선생님이랑 한 번 더 이제 훈련할 시간을 잡아서, 선생님이 사실은 여자친구분 입장에서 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실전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절 대응을 실시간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선생님이 아무 말을 못하게 만들면 거절 대응은 잘 하신 거긴 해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영상에서 거절 대응은 정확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풀어드릴 수가 없는 게, 이거는 맞춰드리려면 해당 사례가 필요해요. 사례랑 그리고 내담자의 과제, 내담자의 너톡 이런 거 등등이 이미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마치 그 취업 준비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재회 과정 자체가. 왜냐하면 그 취업을 준비를 해드리는 취업 컨설팅을 하는 그런 쪽에서는 사실 어느 정도 오시는 분들을 취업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이걸 하는 거긴 할 텐데, 근데 막상 대상자가 오지 않았고, 그리고 대상자가 본인의 뭐 이력서나 자소서나 뭐 본인의 어떤 그쵸 자격증이나 이런 걸 가지고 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는 사실은 뭘 만들어 드릴 수가 없기는 할 거예요. 그 자소서를 아예 내가 그 사람 인생도 모르는데 대신 써줄 수도 없는 거고, 그쵸? 뭘 잘하는지, 뭘 원하는지, 어떤 걸 잘할 수 있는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이런 걸 모른 채 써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되잖아요. 심지어 이제 뭐 기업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서류만 어떻게 통과를 시키고 어떻게든 말만 좀 약간 차별화되게 말을 할 수 있게, 기업 입장에 마음에 들게 그렇게 말을 하게 할 수 있으면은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재회 같은 경우는 이미 나를 채용을 했던 기업에 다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럼 이 기업에서는 그쵸? 내가 입사해 있는 동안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 다 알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러면 컨설팅을 해주는 입장에서 그걸 모른 채, <laughs> 그쵸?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잘못을 했고 서로 어떤 부분에서 케미가 맞았고 어떤 사건이 있었고 이걸 모르는 채 이걸 알려드릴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 내담자분이 있었고 이분이 선생님이랑 같이 너어톡을 만들어서 보냈죠. 그런데 상대분한테서 엄청난 혐오 반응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당황을 했죠. 어? 이렇게까지 혐오 반응이 올라올 사례가 아닌데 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내담자분한테 물어봤죠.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 좀 의외의 반응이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담자분이 그때 얘기를 해주신 게, 아, 선생님 제가 사실은 바람을 폈거든요 라고 한 거예요. 선생님이 몰랐던 거죠. 이분이 바람 폈다는 사실을. 그래서 항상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선생님들은 궁예가 아니기 때문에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중요한 부분으로는 다 알려주셔야 돼요. 바람 폈었다는 사실을 모른 채 너어톡을 만들어 드리면 당연히 상대분이 혐, 혐오 반응이 올 거라는 거를 모르고 이거를, 그쵸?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후 이제 거절 대응에서부터 어떻게 풀어갔는지 이 부분은 제가 뒤에 캐치업을 다 못하긴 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제대로 알려주시는 거, 그리고 거절 대응은 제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그 상황에 맞게 알려드려야 하기 때문이라는 점, 이런 부분들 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내용을 들으시고 나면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아래 댓글창에 적어주셔도 좋고, 사실은 안내 부분 지금 나가게 될 건데 안내 부분을 보시고 진단지 제출을 해주시고 카톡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잘 봐드릴 수가 있거든요. 특히 재회 가능성 같은 경우에 댓글로는 좀 봐드리기가 어려워요. 이게 저희가 진단을 해드리는 게 그거 같아요. 탐정이 추리를 해드리는 과정이랑 좀 비슷하거든요. 뭐 단서가 있어야지 이걸 보고 뭐 가능성이 높네 낮네라는 걸 판단해드릴 수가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질문하실 때는 단서가 거의 없는 걸 던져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높여드릴 것도 없고 낮게 드릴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가능성을 알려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거죠. 예를 들어서 보통 많이 하시는 게 헤어진 이후의 상황만 알려주세요. 뭐 상대가 뭐 권태기로 헤어졌고 단호하게 나왔다. 뭐 최근에도 이런 거절을 했다. 가능성이 있겠냐. 뭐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거든요. 그럼 사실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언제 헤어진 건지, 그리고 권태기는 왜 생긴 건지, 그 사이에 어떤 대화들을 했었는지, 두 분이 어떻게 달랐고 어떤 점이 같았는지, 상대분이 날 좋게 볼 부분은 뭐가 있었는지, 상대분이 나한테 정말 너무나 질려할 부분은 또 뭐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알아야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을 많이 쏙 빼놓고 <laughs> 얘기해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진단지로 요청을 드리는 부분이 되니까 되도록이면 댓글 말고 진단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서 마쳐드릴게요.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잘 되시길 바라요, 모두 다.